복시에 좋은 일곱 번째 방법. 복시는 이제 겹쳐 보이는 증상. 어, 복시라는 용어를 처음 듣는 분도 있는데, 복시는 겹쳐 보인다는 겁니다. 번져 보이고 겹쳐 보이고 두 개로 보이고. 그것은 어, 양안 복시, 단안 복시 구분을 하게 되는데, 단안 복시는 눈 자체 이상으로 인한 거, 원추형 각막이라든가 각막이 휘거나 상처나거나 각막 혼탁이거나 백내장이 있거나 망막 점막이 있거나 황반 주름이 있거나 눈동자의 이상으로 인해서 생기는 복시, 눈의 이상으로 인한 생기는 것을 단안 복시라고 합니다. 특징은 양안 복시는 눈을 눈이 아니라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신경계의 이상으로 인해서 생기는 복시를 양안 복시라고 합니다. 단안 복시와 양안 복시의 차이점은 한눈을 가렸을 때 어지러운 증상, 많이 겹쳐 보이는 증상이 좋아지게 되면 눈의 이상이 아닌 신경과 근육의 이상입니다. 그래서 그걸 양안 복시. 눈을 가려도 여전히 복시로 보인다. 그러면 눈의 이상으로 인한 복시. 그래서 단안 복시, 그렇게 구분을 하게 됩니다. 어, 복시가 이제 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해서 시신경 위축이나 당뇨병으로 인해서도 복시가 시신경 쪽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면서 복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당뇨를 치료하면서 당뇨 망막병증으로 인한 허혈성 시신경 위축, 시신경이 위축이 되고 또 시신경이 손상이 되면서 복시가 오는 경우 당뇨 치료와 함께 복시를 치료하면 많이 좋아집니다. 이어서 일곱 번째 설명하겠습니다.